장기적인 고물가를 시작으로 계엄사태까지 강원도 민생경제는 일 년 내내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병든 배추와 쌀값 하락 등으로 농촌 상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올해 암울했던 강원 경제를 돌아봤습니다.
강원도의 소비자 물가는 이천십팔 년부터 오 년 동안 십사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전국에서 상승폭이 가장 컸고 전국 평균 상승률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전기 삼십팔 퍼센트, 도시가스 이십팔 퍼센트 등 공공요금과 생필품으로 산정되는 생활물가는 십육 퍼센트 넘게 올라 소비자들이 느끼는 부담이 더 컸습니다. 물가가 오르니 소비는 위축됐고 결국 자영업자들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코로나 때 그 침체됐던 그 소비 성향이 다시 회복이 될 줄 알았는데 회복이 못 되고 있고.
경영난과 부채 누적으로 지난해 전국적으로 폐업한 사업자 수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보다 많은 구십팔만 육천 명으로 백만 명에 육박했는데 강원도 내 자영업자의 폐업률도 이천이십이 년 구 점 이 퍼센트에서 지난해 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폐업이 늘어나니 빈 상가가 늘면서 강원도 내 소규모 상가 공실률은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시중 상경기가 침체되고 있고 어, 상가를 임차하려는 임대 수요도 감소 추세에 있기 때문에 상가를 투자하려는 투자 수요도 감소하고 있는 편입니다.
농촌 상황도 쉽지 않았습니다. 유난히 습하고 더웠던 여름 날씨에 가을 폭염까지 이어지며 대관령 고랭지 배추도 녹아내렸습니다. 배추값은 세 포기 한 망에 오만 원까지 치솟아 금배추가 됐지만 농민들에게 돌아오는 것은 없었습니다.
농가의 이제 그 생산비가 거의 뭐 세네 배 정도 좀 들어가야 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금배추를 팔아서 금을 캐는 게 아니고 소위 말해 동전을 주는 입장입니다.
다 올랐는데 쌀값은 내렸습니다. 농민들은 대책 마련을 요구하며 단식 투쟁에 나섰습니다. 강원 경제의 가장 큰 복병은 갑작스러웠던 십이삼 계엄 발표였습니다. 가장 북적여야 할 연말 지역 상경기는 그 어느 때보다 얼어붙었습니다.
단체 예약이 우선 줄었고 단체 예약 취소건도 좀 많이 생겼고, 예, 그리고 배달도 많이 줄었고, 예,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기관 공무원이 좀 제일 많은 편이죠. 사실은 예, 뭐 좀 그런 분위기는 맞습니다.
암울했던 이천이십사 강원 경제. 강원도민들은 달라질 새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